안녕하십니까? 평택 브레인시티의 핵심 입지 메디스파크 로제비앙 모아엘가의 총괄팀장 최영입니다. 평택의 미래 지도를 바꿀 핵심 거점 브레인시티 육 블록에 위치한 메디스파크 로제비앙 모아엘가입니다. 단순한 주거단지를 넘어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심장부와 초일류 의료교육 인프라가 결합된 자족형 복합도시의 중심을 선점할 기회입니다. 천이백십오 세대의 압도적인 대단지 프리미엄을 지금 확인해 보십시오. 비교 불가한 사 대 핵심 프리미엄. 내 집 앞이 대학병원 아주대 의료복합타운. 의료특권 단지 바로 앞에 아주대학교 평택병원 예정 들어섭니다. 오백 병상 이상의 규모로 권역응급센터까지 갖춰질 예정입니다. 메디컬 시너지 병원뿐만 아니라 연구 및 바이오 제조시설이 결합된 의료복합타운이 조성되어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가장 가깝게 누릴 수 있습니다. 반도체 인재의 요람 카이스트 및 초중교 학세권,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삼성전자와 연계된 에이아이 반도체 혁신 캠퍼스 건립이 확정되었습니다. 고급 인력의 유입으로 인한 배후 수요가 탄탄합니다. 안심교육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어 자녀들이 차도를 건너지 않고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완벽한 초품화 환경을 제공합니다. 쾌적한 에코라이프 구천 평 대형공원이 여유. 단지 옆 대형공원 약 구천 평 규모의 대형 근린공원이 단지와 바로 연결됩니다. 숲세권 프리미엄 산업단지 편리함은 누리면서도 집을 나서면 바로 만나는 녹지 공간이 삶의 질을 한 차원 높여줍니다. 천이백십오 세대 대단지 압도적 커뮤니티. 대단지 스케일 총 천이백십오 세대의 대규모 단지로 관리비 절감 효과는 물론 브랜드 가치까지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특화시설 셔틀버스와 연계된 교통 편의와 단지 내 고급 커뮤니티 시설이 입주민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선점의 골든타임입니다. 메디스파크 로제비앙 모아엘가는 단순한 아파트가 아닙니다. 아주대병원이라는 건강, 카이스트와 초중교라는 교육, 그리고 천이백십오 세대 대단지라는 자산가치가 결합된 완벽한 투자처입니다. 분양가상한제가 적용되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평택 최고의 미래가치를 소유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고민하는 순간 프리미엄의 주인공은 바뀝니다. 감사합니다.